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, 하현재입니다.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한동훈 대표님의 지지자이신가요? 국민의힘의 지지자이신가요? 그래서 이제 국민의힘 내부에 좀 문제가 생겼죠. 오늘 저도 이제 방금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그 기사만 봤습니다. 추경호 원내대표가 뭐 어제 이제 대통령님하고 따로 만나가지고 7일 이제 모레 기자회견을 했다고 뭐 이렇게 된 거죠. 뭐 지금 한동훈 대표님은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고 만나자는 의사도 전달을 했지만 한동훈 대표는 못 만났는데 추경호 원내대표는 만났다. 뭘까요? 대표적인 친윤 계열이죠. 지금 이제 뭐 추경호 원내대표도 뭐 지금 이 상황이면 실제로 이제 정권이 몰락하면서 이제 같이 이제 이렇게 될까봐 자기 딴에는 이렇게 뭐 최선을 다한다고 했지만 이거는 조직 관리에서 봤을 땐 아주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실제로 이제 한동훈 대표님은 빼고 모르고 있다가 이제 하는 거죠. 이거 뭐죠? 실제로 원내대표와 당대표하고의 역할은 틀리지만 원내대표라고 대통령 따로 만나가지고 당대표를 무시하고 이거는 분명히 잘못된 거죠. 이게 그러니까 이제 <clears throat> 솔직히 어제 그 이제 최고위원회에서 발언도 실제로 이제 별로 뭐 상황도 좋지를 않고, 그리고 이제 한동훈 대표님 발언을 하고 바로 이제 추경호 원내대표가 뭐 발언을 한데 그 내용은 뭐 언론에도 잘 드러나지 않아서 내용은 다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조금은 다른 기조의 뭐 발언이었다고 저 알고 있습니다. 뭐 잠깐 듣다가 듣기 싫어가지고 했어요. 이건 아니 당대표를 무시하는 저 행동을 보인다면 어제도 아니 그 실제로 어제 이제 한동훈 대표님 뭐 얘기를 했잖아요. 내가 한동훈 내가 본인이 이끄는 지금 이거 뭐 약간의 뭐 좀 어려움은 있겠지만 칼바람 한번 부려야 되지 않겠습니까? 원래는 이제 저도 그 뭐야 그 어제 이제 했지만 이제 다른 당을 뭐 이제 비난하지 말라, 막 그냥 열심히 국민의힘 길만 가면 된다, 요 얘기로 이제 영상을 먼저 찍으려고 그랬었어요. 근데 이제 그러려면 <laughs> 지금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뭐 이렇대 이제 수신은 되신 것 같고 제 가에 지금 문제가 있다. 집안이 뭐가 좀 이렇게 위계질서도 제대로 안 돼 있고 지금 그거 상황이 안 되죠.
실제로 이제 친윤계 아니면 이제 뭐, 아니면 뭐 실제로 이제 한동훈 대표를 대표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의 경우 당이니까 당내니까 뭐 칼바람 한번 부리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하네요. 그렇게 돼야 그거를 이제 그 보통 이제 사기업이나 뭐 기업 문화에서는 구조조정이라고 하죠. 분명히 힘듭니다. 힘들고 세력이 약해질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렇게 다시 똘똘 뭉쳐야지. 그런 그래서 구조조정을 거치고 힘든 시기를 거친 조직이 더 큰 성장을 발휘할 수 있는 거죠. 뭐 실제로 이제 AI한테 물어보고 막 그렇게 할 건데 저도 이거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그러고 이제 홍준표 저 시장도 간혹 한 번씩 그러잖아요. 아 뭐 저기 당 대표가 원내대표 이래다가 뭐 감나라 배나라 하는 거 아니다라고 하는데 지금 뭐 이런 사람들 지금 다 그 명세균 맞나요? 명세균이 명모 씨 리스트에 다 있는 사람들이잖아요. 살라고 발버둥 치고 있는 거고. 근데 그거 살라고 발버둥 치면 그 자기 세상 일이 자기 마음대로 안 된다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걸 보여줘야 될 거고 그 힘을 가진 건 우리 한동훈 대표님인 것 같고요. 뭐죠? 동네망신스럽게 뭐 일부 언론이나 이런 데서 좀 화가 나셨다고 하는데 저도 약간 이제 흥분한 상태이기 때문에 오호 뭐 좀 뭐 세상 좀 좋아질까 했더니 그 내부에 이걸 적이 있었네요. 이게 실제로 이제 회사에 다니고 뭐 이제 세상을 살다 보면 내부의 적이 더 무서운 건 여러분들도 많이 아실 겁니다. 근데 가까운 데 사람의 뭐 배신까지는 아니더라도 이건 거의 배신급이죠. 추경호 원내대표는 내가 대통령이랑 더 친해. 지금 대한민국의 서열은 대통령이랑 친한 사람 순입니다. 대통령 짱 아니구나. 그 위에 한 사람 더 있죠. 대통령보다 더 높은 사람이 하나 있죠. 그리고 또 그 두 사람의 친한 서열로 세상이 돌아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추경호 원내대표도 야 내가 당대표보다 더 친해. 그렇게 되면 이제 뭐 당의 몰락이 볼 것 같은데요. 지금 뭐 저 내일 모레네요. 내일 모레 뭐 한다고 해도 이때까지의 기자회견이나 뭐 이런 거 나왔을 때의 결과가 어땠나요? 더 좋지 않았잖아요. 하물며 이제 국정연설까지도 빠진 분이 뭐 대국민 담화인지 뭐 하여튼 뭐 그거 무슨 수로 뭘 할까요? 뭐 계속 얘기할까요? 아, 내가 이때까지 열심히 일했고 잘 하려고 했는데 이건 잘 됐잖아. 이것만 얘기할 거잖아요. 실제로 이제 뭐 한동훈 대표님이 얘기한 뭐 이제 뭐 이제 한 세 가지 얘기했죠. 대통령의 뭐 그 중에 하나의 대통령의 사과가 요만큼이라도 나올까요? 안 나올 거라고 거의 확신을 합니다. 하더라도 뭐 지금 화난 민심을 누그러뜨릴 만한 사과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거 뭐 제일 가까이서 내 제일 큰 힘이 되어줄 당의 당 대표를 무시하는 사람인데 뭐 국민을 얼마나 존중하고 있을까요? 그냥 이제 뭐 아이고 뭐 그러니까 아까 요거 다음에는 조금 진정을 하고 아까 이제 뭐 괜히 뭐 민주당 남 탓하지 말라 뭐 요것에 대한 영상을 한번 제작을 해볼까 해요. 저도 이제 아직 솔직히 뭐 저 댓글이나 뭐 이런 걸 보면 저를 처음 봤다는 분들이 참 많으세요. 그죠? 뭐 저는 영상 제작한 지도 몇 개월 되지 않았고 정치에 대한 관심을 가진 지도 얼마 되지 않은 저도 초보입니다. 다만 뭐 정치하고는 좀 다르지만 이제 실제로 세상 뭐 대기업 조직 문화 뭐 이런 데에서 그리고 해외 근무를 했던 사람으로서 뭐 정치판 돌아가는 게 그닥 뭐 그게 틀린 것도 아니고 그래갖고 어렵지도 않은데 이거는 지금의 상황은 뭔가 딕이 잘못되고 있는 것 같네요. 근데 이거를 충분히 고칠 힘을 한동훈 대표님은 갖고 계시고요. 그리고 한번 어제는 이미 칼을 뽑았잖아요. 이제 무라도 하나 썰어야죠. 그 첫 번째 무가 추경호 원내대표였으면 좋겠다. 그런 기대는 해줄 수 있잖아요. 어제 제 영상을 어차피 한동훈 대표님이 보실 것도 아니고 뭐 한동훈 대표님이 그 근처 뭐죠? 보좌진들이 볼 것도 아니고. 근데 칼은 어제 뽑았고 칼부림 한번 해주고 진짜 바뀐다는 모습, 진짜 국민을 위한 국민의 힘이 되는 정당이 되길 바라보면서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감사한 만큼 사랑하고요. 하늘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뿅!